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일주일 밑반찬 걱정을 덜어주는 효자 밑반찬 소고기 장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고기는 기름기가 적은 장조림용 부위로 구입해 결 방향대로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로 잘라줍니다. 식초를 탄 물에 소고기를 삼십 분 정도 담궈 두었다가 삼십 분 동안은 수시로 물을 갈아주면서 핏물을 빼줍니다. 소고기를 부드럽게 조리하기를 원할 때는 요리하기 한두 시간 전 식초를 탄 물에 씻어주면 부드러워진다고 구글은 말하고 있습니다. 꽈리고추는 깨끗이 씻어서 작은 것은 포크로 앞뒤로 구멍을 내주고 큰 것은 반으로 잘라 찬물에 담갔다가 씨가 빠져나오면 건져 놓습니다. 메추리알이 냉장고에 있었다면 상온에 꺼내두었다가 삶아줍니다. 남비에 메추리알이 물에 잠길 정도로 부어주고 굵은 소금 한 큰술과 식초 두 큰술을 넣고 중약불에서 끓여줍니다. 식초는 단백질을 응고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메추리알이 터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사 분 정도 더 끓여주다 찬물에 담궈 식혀줍니다. 메추리알이 다 식었으면 통에다 메추리알을 담고 뚜껑을 닫아 흔들어줍니다. 서로 부딪히며 껍질이 말랑말랑해져서 까는 게 아주 수월해집니다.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직접 삶아서 사용하는 게 맛도 좋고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옆구리 깨진 것은 국물이 탁해지니 넣지 말고 수고하는 나를 위해 보상으로 드시고 배 반 개와 양파 한 개를 물 한 컵을 넣고 믹서에 갈아 체에 받쳐 걸러줍니다. 통으로 넣으셔도 되지만 갈아서 즙으로 넣으면 천연의 단맛이나 국물까지 맛있고 설탕도 줄일 수 있으며 소고기의 연육작용에도 더 효과적입니다. 생강은 잘 우러나도록 두세 번 편썰기를 해주고 마늘도 너무 얇지 않게 편썰기를 해놓습니다. 핏물을 뺀 소고기도 깨끗이 씻어서 건져 놓습니다. 장조림을 할 솥단지에 물을 넉넉히 붓고 씻어놓았던 대파 뿌리와 대파를 넣고 다시마와 갈아서 받쳐놓았던 양파즙과 배즙, 생강을 넣고 끓여줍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떠오르는 거품을 걷어내고 소고기와 맛술 두 큰술, 통후추를 넣어줍니다. 장조림은 국물을 먹기도 하지만 국물보다 고기를 먹는 음식은 물이 끓어오를 때 고기를 넣어주어야 고기에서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아 고기가 더 맛있습니다. 고기가 들어가고 물이 끓으면 떠오르는 거품을 또다시 걷어내고 중약불에서 한 시간 정도 끓여줍니다. 시간이 지나 고기가 부드럽게 익었다면 소고기를 건져줍니다. 소고기는 완전히 식으면 잘 안 찢어지기 때문에 살짝 한 김 식힌 후 결대로 찢어줍니다. 재료들을 체에 받쳐 육수를 걸러 솥단지에 부어주고 간장 열 큰술과 멸치액젓 한 큰술, 매실액 두 큰술, 올리고당 두 큰술을 넣고 메추리알을 넣어줍니다. 이때 불은 중불로 해놓고 메추리알이 간이 배이면 소고기를 넣어줍니다. 이어서 편썰어 두었던 마늘과 꽈리고추도 넣어주고 조림 국물은 취향에 맞춰 불의 세기로 조절하면서 양은 맞추어 나가고 간도 마찬가지로 간장으로 취향에 맞게 맞추어 줍니다. 요즘처럼 외식하기 힘들 땐 언제 꺼내도 든든한 소고기 장조림 넉넉히 해 놓으시면 한동안 반찬 걱정 덜어주는 효자 밑반찬이 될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